떡볶이를 사러 또 담소분식에 갑니다. 더워서 에어컨을 좀 틀어달라 그랬더니 뭐라 그래서 이쁜이 울었어요. 점심시간.
뭐해?
아, 저기 떡볶이 사러 가네. 너 떡볶이 먹을래?
아니요.
순대.
안 먹어.
좀 사다 줄게.
음, 저녁에 먹어야지 밥.
조금만 사올게. 이쁜 해미도 오고. 한라봉 주스, 감귤 주스. 네. 사장님, 순대는 없어요?
순대 있어, 이제.
아, 그러면요, 떡볶이 이 인분 하고요.
이쪽, 이쪽으로. 떡볶이 이 인분.
순대 이 인분 따로따로 좀.
일 인분씩 따로 쌀까? 이 인분씩 쌀까?
네, 일 인분씩이요.
어.
다 각자 줄 거라서요.
순대, 순대 내장도 걸려 나는.
네. 담소분식. 떡볶이를 삼 인분으로 주세요. 네? 떡볶이 삼 인분으로 주세요.
일 인분씩 더 담을까요?
네네, 일 인분씩이요.
떡볶이 세
떡볶이, 순대, 튀김, 김치말이. 오, 매운 떡볶이인가 보다. 네. 매운 어묵 떡볶이도.
안 맵지? 맛있대요.
그냥 떡볶이랑 어묵도. <laughs> 더 달래. 이건 깻잎김밥인가 보다. 꼬마김. 저거 맛있겠다.
옆에 달라고.
깻잎이 들어가서 맛있겠다. 나는 깻잎김밥.
계좌 이체했어요. 구천 원이요.
여기는 항상 친절하시고 좋아요. 남대문 담소분식입니다. 놀러오세요.